얘기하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도 얘기해 주셨습니다. 이번 두 번째 줄에 앉아 계신 네, 여성분 말씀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대통령님. 저는 부산 남구에서 온 안지현이라고 합니다. 기후위기를 살아가는 이십 대 청년으로서 빠르게 질문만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현재 북극항로는 눈이 녹더라도 사실상 여름철에만 운행이 가능하여 경제성이 불확실해 보이고 기후위기 위험성 또한 구체적으로 분석되지 않은 상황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막대한 예산을, 예산과 자원을 북극항로에 투입하기보다는 정부의 대선 공약이기도 했던 그린 연료 인프라 확대에 집중하는 것이 보다 현실적이고 전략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부산항과 울산항을 중심으로 한 한미 녹색 해운항로 구축, 그리고 그린 메탄올 등 차세대 선박연료 인프라 확충은 부산항을 세계적인 녹색 물류 허브로 도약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 여쭙습니다. 정부는 현재 추진 중인 한미 녹색 해운 항로에서 그린 메탄올과 같은 대체 연료를 어디서 어떻게 조달하고 공급할 계획인지, 이에 대한 구체적 전략을 마련하고 계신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음.
네, 어, 지금 이제 북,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청문 자리가 아니고 어, 각자가 가진 좋은 제안들, 의견들을 내세요. 어, 그리고 어, 북극항로도 중요하고 그린 연료 인프라 구축도 해야 되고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더 나은 대안을 만들 수 있는지 그런 의견들을 좀 많이 내도록 합시다.
네, 네,
예.
네,
자꾸 사회자가 질문해라 질문해라 그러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의견을 내라.
네, 네.
예.
지금 우선은 지금 우리가 저희가 일 부에서 부산 발전 비전에 대한 내용을 나누고 있는데 이제 이 부에 넘어가기 전에 지금 이제 대통령님의 좀 간단한 답변을 한번 들어보시고 또 이 부로 넘어가서 또 더 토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기 각계의 의견들은 잘 들었고요. 어, 그 의견들은 저희가 다 취합을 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내 실력을 뽐내려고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선거하고 있는 게 아니어서 지금 아직도 선거 후보를 대하는 그런 마인드가 있을지 혹시 모르겠는데 에, 지금은 국가의 역량을 총동원해서 실현 가능한 현실적 대안을 우리가 만들려고 일부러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듣고 여러분의 의견을 단초로 또 새로운 정책을 검토해 보기도 하고 또 방향도 우리가 토의하고 그럴 겁니다. 어, 이제는 뭐 주제 제한을 하지 말고 그렇다고 뭐 우주를 어떻게 지킬 것이냐 뭐 여기까지는 가지 말고 또 우리 집안 문제 얘기는 나중에 따로 하기로 하고 어쨌든 약간 네, 주제 의제를 좀 넓혀서 말씀하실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긴 시간이 가능할 것 같지는 않네요.
네, 네.
그래서 가능하면 짧게 요약을 해주시면 다른 분들도 의견을 좀 낼 수가 있습니다.